우리나라 주택 보급률이 120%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결혼한 세대들이 주택을 한 채씩 가져도 20%가 남아야 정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내 집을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시지만 내 집이 없는, 저도 내 집이 없습니다. 네, 내 집이 없는 세대가 더 많다고 할 만큼 주택 보급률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가 한 세대에서 한 집에서 여러 채를 보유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주택 보급률이 120%가 넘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금도 집 마련하기가 이렇게 어려운 거죠. 거의 독식하는 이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많으면 수십 채씩 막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좀 어려운 사람들에게는 주택이 돌아가지 못하는 이런 상황과 형편에 있는 게 실제로 우리나라의 지금 형편이라고 하죠, 여러분. 어떤 분이 미국 다녀와가지고 옛날 일입니다. 미국 다녀와서 깜짝 놀랬다고 합니다. 야, 미국도 야 거지가 있더라. 그런 얘기를 하셔요. 우리 미국 그러면 아주 잘 살고 막 그러는 줄 알았는데 야, 미국도 거지가 있더라 그러면서 뭐 깜짝 놀랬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거지 별로 좋은 게 아니죠. 제가 어렸을 때도 뭐 땅에 떨어진 거 주워 먹으면 예! 거지냐 왜 주워 먹고 그래. 그러면 보면 한 번만 핥아 먹고 그냥 뭐 뱉고 버리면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땅에 떨어진 거 먹으면 땅거지. 그래서 못 주워 먹게 했어요. 어른들이 아주 거지야 나쁜 거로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거지가 없는 나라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느 나라를 가든지 다 거지가 존재하죠. 아무리 복지정책이 잘 되어 있다 하더라도 거지는 다 존재하는 게 보통 나라들이죠. 그러나 역사적으로 거지가 없었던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의 통치하셨던 이스라엘, 즉 구약의 율법이 있었던 이스라엘이 바로 거지가 없었던 나라의 유일한 나라였다는 거죠. 가난한 사람들을 더 이상 거지로 만들지 않는 것이 구약의 율법입니다. 특별히 신명기를 통해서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실 때에 사회의 약자들, 가난한 자들, 홀로 된 자들, 누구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자들을 위해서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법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법대로만 살면 절대 거지가 없는 나라, 절대 노숙인이 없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이스라엘 나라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사회적으로 자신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사람들, 남편이 없고 또 아들이 없고 주인이 없고 많은 자신을 보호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직접 보호해 주는 사람. 그래서 성경에서는 고아, 과부, 거류민, 즉 이 이스라엘에서 잠시 머물다 또 다시 본국으로 돌아갈 체류민들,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내가 직접 보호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이 성경을 통해서, 특별히 율법을 통해서 아주 잘 나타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도 사회적 약자들, 특별히 가난한 사람들, 땅도 없고 보호해 줄 사람도 없고 먹여줄 만한, 책임져 줄 만한 사람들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최소한의 사회적 보장 제도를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굳이 본문을 읽지 않아도 하나님은 두 가지 측면에서 그렇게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첫 번째는, 야, 떨어진 것을, 이삭을 그리고 열매를 따다가 떨어진 것을 절대 줍지 말라. 9절 보니까 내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10절에 보니까 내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며 라고 하면서 떨어진 것을 다시 줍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만약에 일부러 흘리지 않았다고 한다면 이 곡식을 거두는 과정 중에, 포도를 따고 과일을 따는 과정 중에 일부러 흘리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하나를 않았던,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도 전에는 낫으로 이렇게 추수를 했었는데, 우리도 농사 지어보신 분들 잘 알죠? 봐도 이렇게 낫으로다가 한 묶음 한 묶음 한 묶음씩 그렇게 놓다가 나중에 어때요? 전부 모아가지고 한 곳으로 이동할 때 아무래도 땅에 떨어지는 것들이 나오게 되겠죠. 어떤 것은 흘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줍지 말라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의도적으로 그 곡식 땅에서 빼어가지고 땅에 떨어뜨려 놓은 것이니 그것은 줍지 말라. 그리고 내 포도원에서 과일을 추수하다가도 떨어진 것이 있으면 다시 가서 그것을 줍지 말라. 10절 이후에 그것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다라는 걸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일부러 흘리지, 내가 의도적으로 흘리지 않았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한 묶음 있는 그곳에서 일부러 빼셨다는 겁니다. 한 상자 들고 가는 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일부러 떼어 놓으신 것이죠. 왜요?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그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내가 가져갈 것에서 당연히 내 몫인데도 하나님께서는 일부러 그것들을 빼어서 땅에 떨어뜨려 놓고 땅에 떨어진 것으로 가난한 사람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겠다 하시는 말씀이죠. 이 상황이 룻기라고 하는 곳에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 나오미와 룻, 시어머니와 며느리. 그런데 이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이 가장이 이스라엘 땅에서 땅이 없어지고 농사질 것도 없어지고 아무것도 없어지니까 모압이라고 하는 나라에 갔다가 아무것도 남편도 죽고 아들들도 다 죽고 힘없는 당시의 여자들이라는 것은 어떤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책임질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다 보니까 참 사회적 약자 중에 최고 약자가 여자이면서 과부가 된 사람들, 이 사람들은 누군가의 도움이 아니면 살아갈 수 있는 사회적 어떤 경제적 능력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두 과부가, 시어머니 과부, 며느리 과부가 둘이 이스라엘 땅에 왔을 때에 그를 먹여줄 사람들이 없어요. 그러나 유일하게 이 나오미와 이 룻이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었습니다. 추수할 때가 되었을 때 남의 밭에 가서 오늘 본문에 읽은 말씀처럼 땅에 떨어진 이삭을 줍는 거죠. 이삭을 주워서 그것을 타작해서 끼니를 이어갈 수 있도록 그런 제도가 우리 룻기에서 아주 잘 나와 있는데, 룻기 2장 15절 16절 말씀에 보니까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라고, 지금 보아스가 자기 밭에 이삭을 주우러 온 아주 가난한 이 과부 여인이 자존심이 상하지 않도록 너무 떨어진 것을 싹싹싹싹 걷지 말라. 지금 가난한 과부가 와서 그 이삭을 거두니 일부러라도 좀 흘리면서 절대 꾸짖지 말고 야단치지 말고 자존심 상하게 하지 말고 그대로 그대로 주워갖고 가지고 와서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먹게 하라 라고 하는 이 보아스의 명령을 통해서 볼 때에도, 만약에 이 제도가 없었다고 한다면, 보아스 같은 사람이 없었고 정말 인색한 주인이라고 한다면, 야, 흘리지 마, 흘리지 마, 그 주워, 아마 일꾼들을 다 그쳐서라도 싹 걷어서 간다고 한다면 그 이후에 사회적 약자들, 그 떨어진 것을 가지고도 주워서 끼니를 먹고 살아야 될 사람들은 뭘 먹고 살겠느냐라고 하는 의미에서 절대로 하나님께서는 떨어진 것과 또 땅에 흘려진 것을 절대로 가져가지 말 것을. 그래서 떨어진 것과 조금 뽑아놓은 것은 누구의 몫으로 돌리냐면 보아스의 몫이 아닙니다. 그것은 일부러 떨어뜨리기도 하고 실제로 곡식을 거두면서 떨어진 것은 이건 내 몫이 아니고 너희들 몫이 아니고 이건 당연히 불쌍한 과부, 가난한 과부 룻의 몫이니까 절대로 손대면 안 된다. 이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룻을 먹고 살게 해주시기 위해서 하신 것이기 때문에 룻 외에는 이것을 손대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이 바로 보아스가 그의 일하는 일꾼들에게 주었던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항상 준비하실 것이 있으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는 거지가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거지가 있어서는 안 되고요, 저 굶어 죽는 사람이 나와서는 안 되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부하기도 하지만 부한 사람을 통해서 그 이삭 곡식들을 흘리게 하고 열매들을 따다가 떨어뜨린 것들은 줍지 말라고 하는 율법을 정해주심을 통하여서 그것들이 아니면 생계를 유지할 수 없는 사람들을 살아갈 수 있게끔 하신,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들을 내 것으로 만들고자 하는 욕심으로부터 절제할 수 있는 선을 우리에게 만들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렇지 않죠. 여러분, 우리가 권투 경기나 뭐 격투 경기를 보더라도 제일 재미없는 게 둘이 그냥 계속 싸우는데도 쓰러지지 않을 때 재미없습니다. 그냥 누가 한번 크게 막 어퍼컷을 맞는다든지 훅을 만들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우리 남자들이 얘기는 떡실신 그렇게 표현해요. 그냥 한 방 맞고 그냥 완전히 기절해서 떡실신이 돼야 아 잘했다고 아주 경기 통쾌하다고 박수를 치고 막 그럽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 때도 내가 살기 위해서 상대방을 떡실실 시켜야 이게 성공하는 사람이라고 가르치고 배우지만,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곳, 하나님 백성들이 있는 곳은 누구 하나를 완전히 떡실실 시켜서 내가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기절하려고 하면, 실선하려고 하면 그를 부추겨 일으켜 세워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양식을 삼게 하고 그를 떡실실 되지 않도록, 그가 기절하지 않도록, 그가 굶어 죽어 나가지 않도록 하나님은 우리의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도 어렸을 때 공부를 잘 하지 못했습니다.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내가 성적이 오르면 나 때문에 성적이 떨어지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할까, 그게 제가 마음이 아파가지고 공부를 계속 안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 때문에 성적이 올라간 학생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그 은혜를 모르고 연락도 하나도 안 하고 자기들이 맞아야 될 걸 내가 아버지로부터 대신 맞아주고, 아, 저 공부 한번 하면 잘하는 사람인데 내가 공부 열심히 하면 다른 애들이 성적이 떨어지겠지, 그러면 부모들에게 매맞겠지, 오히려 내가 맞는 게 낫지, 이런 쓸데없는 생각을 하고 살았던 것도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도한 욕심은 하나님 책망을 받습니다. 과도한 욕심, 내가 하나라 많아서 곡식을 옮길 때 떨어지는 건 이건 내 몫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 다 내 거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거기서 뽑아 놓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안을 만큼만, 우리가 소화할 만큼만, 뭐 재산이 수십조, 뭐 그게 뭐 그렇게 필요합니까? 내 집이 사는 수십조가 필요합니까? 수천억이 필요합니까? 물론 재산을 모으는 건 좋습니다만은 과연 그렇게 죽을 때까지 끌어안고 있어야 되겠는가라고 볼 때에 하나님의 경제 원리를 볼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나라가 기독교 나라가 되고 우리 기독교인들이 많아지게 된다고 한다면 도네이션이라고 하죠. 여러분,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걸 다시 사회에 또 환원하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흘려보내고 정말 가난한 이웃들에게 흘려보낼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하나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저 껴안고 있지 마시고, 예, 제가 문자로 오늘 제 계좌번호를 다 보낼 테니까 껴안지 마시고 좀 흘려보내서 예. 그래서 과도한 욕심 부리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그렇게 빼버린다는 겁니다. 또한 말씀해 보니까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그리고 열매를 다 따지 말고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수를 하다가 밭 모퉁이는 일부러 남겨놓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흘리는 것도 줍지 말고 의도적으로도 밭 모퉁이 한쪽을 추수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냥 구석까지 싹 긁어가지 말고 열매를 따는데도 그냥 손이 안 닿으면 장대를 해서라도 그냥 다 그렇게 따지 말고 손이 닿지 않는 것은 그냥 놔두고 일부러 따지 말고, 그리고 곡식도 어느 정도 하면 구석은 놔두고. 여러분, 이건 재량에 맡기는 겁니다. 물론 나중에 율법이 60분의 1 정도는 남겨라 라고 하는 율법이 생깁니다. 나중에 하도 사람들이 안 하니까 싹싹 긁어가니까 60분의 1만큼은 남겨라 하는 율법이 생기지만 하나님은 원래 주셨던 건 너의 재량만큼, 주인의 마음 넓이만큼, 주인의 마음 씀씀이만큼, 어려운 이웃들을 생각하는 것만큼. 그러니까 어려운 이웃들이 이걸 가지고 와서 이걸 수확해서 가서 끼니를 잇겠지, 생명을 잇겠지, 죽지 않겠지라고 하는 마음이 큰 주인일수록 밭의 모퉁이를 좀 많이 남겨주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 마음이 적으면 적은 만큼 남겨놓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그리고 열매를 손이 안 닿는 데까지 다 따지 말라고 하는 것은 일부러 너의 재량껏 네가 원하는 것만큼 남겨놓으라고 하는, 그래서 줍지 말라고 하는 소극적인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다고 한다면 이제는 거두지 말고 더 이상 따지 않도록 하는, 적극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이 가진 자들에게 통치하시고 또 통제하시면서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하라고 하는 말씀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거두는 사람의 마음가짐에 따라서, 마음 크기에 따라서 많이 남겨놓을 수도 있고 적게 남겨놓을 수 있고 아니면 싹쓸이 해갈 수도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몫을 개인에게 그냥 남겨놓으셨다는 것을 보게 되면, 여러분, 우리 할 수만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넓은 마음을 통하여서, 넉넉한 마음을 통하여서 우리 이웃들에게 가는 모든 것들을 좀 넉넉하게 베풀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성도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어떻게 하면 이 구약의 율법을 지금 실천할 수 있을까? 물론 개인적으로 실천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디에 뭐 기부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뭐 헌혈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고, 남 모르게 도와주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지만 우리 한번 개인적으로도 지금까지 해왔고 할 수도 있지만 이제부터는 우리 한번 함께 해보자는 얘기입니다. 우리 교회가 함께 해보고 우리가 함께 이 하나님께서 어려운 이웃과 가난한 이웃과 고아와 과부, 객, 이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는 어떤 제도적 장치를 좀 마련해보자라고 하는 것을 우리 교회가 이번 추수감사절부터 실천되기를 원해서 오늘은 그렇게 준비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한 해 동안 여러분 작년에 매일 감사 저금통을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보면 알겠지만 매일 감사 저금통을 드렸습니다. 근데 어느 권사님 한 분은 중간에 뭐 하루에 2,000원씩, 우리 1,000원씩 하루에 감사합시다. 뭐 때문에 감사하고 뭐 때문에 우리 늘 감사하기 때문에 잊지 말고, 그래서 체크하기로 저도 모아진 걸 뭐 1,000원도 넣었다가 저도 2,000원도 모았다가 그래서 저도 세어보니까 41만 원이 나오더라고. 놀라는 분은 적은 거야, 본인은 이제. 큰일 났네 이제. 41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예, 죄송해요, 액수를 밝혀서. 예, 그래서 더 해서 하나님 앞에 50만 원을 오늘 감사헌금을 했어요. 왜요? 이건 뭐 의도적으로 한 게 아닙니다. 왜요? 매일 감사를 하기로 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매일 감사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단 말입니다. 그래서 어느 권사님은 매일같이 잊어버릴지 모르니까 하루에 뭐 2,000원도 넣고 3,000원도 넣어서 6개월 만에 미리 드리신 분도 계세요. 그때가 35만 3천 원 이렇게 드리셨고, 우리 교회 한 분 집사님, 목사님, 아유 매일 감사하기가 자꾸 잊어버리기도 하고 뭐 그러니까 그래서 한 달에 3만 원씩 그냥 무조건 11조 드릴 때 매달 3만 원씩 그냥 저금통에 넣었다 그러더라고요. 잘했다 그랬어요. 중요한 건 액수니까. <laughs> 뭐 아니죠. 매일 감사하자는 의미도 있고 결과적으로 그렇게 하자고 하는 어떤 액수도 이제 의미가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매일 1,000원씩이라고 하는, 그래서 제가 야, 41만 원이 모아졌는데 41만 원이 언제 모아지는지 모를 정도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번, 이틀에 한 번 이렇게 감사하면서 모아진 게 그렇게 모아졌단 말이죠, 여러분. 생각지도 않았던 거예요. 이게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인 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감사의 예물을 통해서 이 아프리카에, 우간다에 붕괴 위험 직전에 있는 교회에 교회가 건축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 아프리카 그 원주민들이 자력으로는 교회를 세울 수가 없습니다.
자신들 하루하루 먹고 사는 것도 어려운데 어떻게 교회를 세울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흙으로 흙으로 교회를 지으는데 이것들이 시간이 되면 붕괴 위험이 있고요. 비가 오면 비가 다 새고, 이런 교회에서 열악한 환경 속에서 예배를 드리는 참 많은 아프리카의 교회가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설립 5주년을 맞이해서 이 추수감사 예물, 여러분들이 드린 추수감사 예물 모든 것들을 해서 아프리카 그 열악한 환경 속에서 그 붕괴 위험에 있는 그 교회를 우리가 한 150명에서 한 200명 정도 들어가 예배당 드릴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 교회, 우리 예배당보다 조금 더 크겠죠, 사이즈가. 그 정도 예배당을 지어주는 이런 일을 우리가 시작하기로 했고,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일 감사합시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 적극적으로 아마 호응하신 거 또 협력해 주신 거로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앞으로 이렇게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가난한 이웃들, 자기 자력으로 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는 1년에 한 번씩, 그래서 12월 첫째 주에 다시 또 저금통을 나눠드릴 겁니다. 왜 얼굴빛들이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우리 감사를 통해서 앞으로 교회를, 선교지의 교회를 세워주고 생활을 지원해주고 의료 지원을 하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과 제가 합력한 그것을 통하여서 의료비 부담으로 인해서 여전히 고통을 가지고 살아가 있는 사람들에게 의료비를 지원해서 또 질병에서 해방을 시킬 것이고요. 그리고 개척교회를 세우고 개척교회를 도와줘서 개척의 힘을 주게 될 것이고, 장학금을 지급해서 공부하기 어려운 학생들에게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주게 될 것이고요. 낙후된 생활 조건을, 환경을 개선해 줌을 통해서 그들의 삶의 질을 높여주는데, 여러분들이 1년 동안 모아주신 이 추수감사 예물을 통하여서 앞으로 지속적으로 이것이 끊임없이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개인적으로도 하고 계시고 할 수도 있지만 이제 교회 차원에서 하자는 얘기입니다. 교회 차원에서 힘을 합쳐서 하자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가장 1년 중에서 성도들이 가장 합심하고 가장 정성스럽게 가장 많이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려지는 이 추수감사 예물을 우리를 위해서 쓰지 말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쓰지 말고, 다른 교회, 다른 사람, 연약한 사람들, 자력으로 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여러분과 저의 힘이, 교회의 힘이 하나가 되어서 의료비 지원도 해주고 장학금 지급도 해주고 개척교도 세워주고 선교지 생활비도 전해주고 등등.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거두는 축복을 누리는 반면에 한 모퉁이를 남겨놓고 떨어진 것, 마치 하루 1,000원 1,000원씩 모아진 떨어진 이삭을 나를 위해서 쓰지 않고 그것을 모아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쓰여진다고 한다면, 여러분 하루 1,000원 1,000원 드리실 때 이것이 이삭이라고 생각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떨어진 이삭이라고 생각하세요.
나무에 중간중간 하나씩 우리가 말하는 까치밥이라고 하는 거 있죠. 그런 것처럼 여러분 생각해서 모아주시게 되면 이것들이 누구에게? 가난한 사람들에게, 누구에게? 고아들에게, 사회적 약자들에게, 우리 교회를 통해서 앞으로 일어나게 될 사람들이 많아질 것으로 생각하면 지금도 역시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하기 어렵다고 하신다면 1년 동안 힘을 모아주셔서 앞으로도 이런 일들에 추수감사 예물을 통해서 많은 곳에 우리의 이삭이, 우리의 남은 열매들이 그들에게 삶의 원동력이 되게 하시고 그들의 삶의 힘이 되고 그들에게 응원하는 박수가 되어지고 삶의 질을 높여주고 하나님을 전하는 예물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저금 안 하신 분들 이렇게 쓰일지 몰랐지요. 아니, 하셔야 됩니다. 혹시 말씀을 듣고 저 그런지도 모르고 그냥 안 했는데 그냥 하려면 하세요. 다음 주라도 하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아프리카 교회 세워야 됩니다. 세워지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세워줘야 됩니다. 우리의 힘으로 세워야 됩니다. 여러분, 세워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내가 흘렸던 이삭을 가지고 아프리카 원주민들, 그 이슬람 세력들이 막 공격해 들어오는 그 과정 속에서 교회를 건축해서 더 전도하고 더 양육하고 하나님 믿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 교회를 세워주는 건 우리가 교회 개척 5년 만에 처음 하는 일이지만 가장 기쁜 일이고 즐거워하는 일. 그래서 우리는 추수감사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그런 목적으로 앞으로 6주년, 7주년, 8주년 지속되어도 그런 일은 계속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번에도 마찬가지지만 앞으로 추수감사 예물은 내가 항상 이삭을 떨어뜨리고 내가 과일 하나씩 하나씩 내가 줍지 않고 그것을 떨어뜨림을 통하여서 그동안 잊고 살았던 소외된 이웃들, 잊어버렸던 이웃들, 그들에게 이삭이 되고 남겨진 과일됨을 통해서 그들이 굶어 죽지 않도록, 그들이 사회의 거지로 전락하지 않도록, 가난할 수는 있지만 거지가 되지 않는 마지막 장치, 우리의 이삭, 우리의 과일들을 우리마저도 나를 위해서 까먹지 말고 모아서 앞으로 이런 사람들에게 흘러넘칠 수 있는 진정한 감사의 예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해 동안 거두게 해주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할 뿐만 아니라 이 거둔 것이 자연스럽게 이삭으로, 그리고 떨어진 열매로, 그리고 따지 않은 열매로 모퉁이에 남겨진 밭에 추수한, 아직 덜 추수한 일부러 남겨진 그 추수할 것으로 사람들 돕고 하는 것으로 쓰임받는다고 한다면 정말 한 해 동안 농사져서 하나님 생업에 축복해 주셔서 우리가 별탈 없이 1년 동안 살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는 모아지고 지켜진 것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모아지고 지켜진 것을 이제 더 한 번씩 흘러넘치게 해서 이삭이 되어지고 땅에 떨어진 과일이 되어지고 일부러 따고 일부러 따지 않고 일부러 추수하지 않은 이런 구석에 곡식들을 남겨놓는 추수감사 예물과 추수감사의 모든 풍성한 것이 되어서 우리 이웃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영원한 하하교회, 그리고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것이 진정한 감사의 오늘 추수감사절로 하나님 거두게 하셔서 감사하다고 한다면 이제 우리는 거두는 감사에서 이제 나누는 감사까지 우리가 가는 진짜 추수감사절의 의미를 살릴 수 있는 다시 한번 건강한 교회와 우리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